큰 박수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뤼이드의 임정현이라고 합니다. 저희 뤼이드는 어, 교육 사업을 하는 에이아이 학습 솔루션을 만드는 회사고요. 저희는 이천십사 년에 창업한 회사입니다. 일단 저희 회사 명이 굉장히 특이하고 좀 어려워서 저희는 저희 회사 명부터 소개드리면서 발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회사 이름은 뤼이드입니다. 그 스펠링을 보시면 굉장히 특이한데 저희 회사명이 나오게 된 배경을 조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Get Rid of라고 어, 세상에 있는 지금 비효율과 불평등 그리고 모순을 제거하겠다는 뜻으로 회사의 명을 뤼이드라고 지어봤고요. 이러한 뤼이드라는 걸 통해서 저희는 교육산업에 있는 불평등과 비효율, 모순을 제거해 나가도록 지금 그 목표를 가지고 회사를 영위하고 있습니다. 저희 회사는 이천십사 년에 창업했습니다. 최초 창업자는 세 명이었고요. 지금은 어, 소프트웨어 엔지니어 그리고 인공지능 과학자를 포함해서 지금 국내에 백이십 명, 그리고 해외 삼십 명의 직원을, 백오십 명의 직원을 보유한 회사입니다. 현재 pre-Series D까지 완료를 했고 누적 투자금은 약 천억 정도 됩니다. 그래서 급속도로 이천십사 년부터 성장을 하고 있는 회사고요. 저희가 갖고 있는 제품은 산타 토익, 산타 공인중개사, 산타 에스에이티, 그리고 비투비 서비스를 위한 모듈화되어 있는 산타 인사이드 제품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는, 어, 저희가 갖고 있는 자산 중에 가장 중요한, 중요한 거는 저희와 함께하고 있는, 어, 인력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항상 저희 팀을 먼저 소개하고요. 저희 팀이 갖고 있는 프라이드를 더 고취시키고 그거를 동기부여 삼아서 더 사업을 확장하고 성장해 나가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저희 대표인 장영준 대표를 비롯해서, 어, 한국에는 저와 그다음에 씨이오 선윤아님과 함께 지금 사업을 영위하고 있고요. 최근에 저희는 실리콘밸리의 미국 법인 뤼이드 랩스라는 실리콘, 어, 미국 자회사를 설립했습니다. 거기에는 데이빗 이라고 교육산업에서는 굉장히 유명한 에이씨티, 이에스티라는 여러 회사에서 가장 유명한 헤드를, 아시아 헤드를 했던 분을 지금 대표로 모셨고요. 뿐만 아니라 에이씨티의 전 씨이오였던, 어, 마틴 루다라는 분을 모셔서 지금 미국 사업 그리고 글로벌 사업을 본격적으로 확장하기 시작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짐 레리모어라고, 어, 과거에 다트머스 대학 학장, 그다음 스탠포드 대학 부학장을 영위했고 현재 미국의 바이든 대통령의 Education Advisory를 맡고 있는 분을 저희 회사 정직원으로 모셔서 지금 본격적으로 글로벌 사업을 확장해 나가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글로벌 테크 회사인 구글에서, 어, 브레인 쪽을 담당하셨던 분을 전략 담당자로 모셔서 저희 개발 역량과 제품 역량을 더 확고히 하기 위해서 지금 여러 좋은 인재를 영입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저희는 어, 여러 어, 글로벌 최고 수준의 에이아이 연구 그리고 개발 인재를 모, 모, 확보하고 있는 딥 테크 회사입니다. 그리고 송호연님, 최영덕님을 비롯해서 카이스트, 그 다음에 스탠포드, 국내외 되게 유명한 학교들을 졸업하시고 여러 경험을 쌓으신 분들을 모셔서 딥 테크 회사로서의 역량을 계속 지속적으로 쌓아가고 있습니다. 교육 시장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어, 교육 시장은 지금까지 세 번의 패러다임이 있었다고 저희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패러다임은 오프라인에서 온라인, 그리고 온라인에서 그 어, old school의 adaptive learning을 적용해서 올드 스쿨의 온라인을 적용해서 오프라인에 온라인을 적용해서 한번 변화를 하려고 했었는데 실패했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저희가 패러다임을 이끌어 나가는 거는 에이아이 튜터입니다. 저희가 에이아이 튜터를 시작해서 현재 기술적으로 마켓적으로 검증을 받아 나가면서 세 번째 패러다임을 일으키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본 발표의 주제에 맞게 조금 저희가 어떻게 글로벌 사업을 확장했고 그거에 대한 단계를 어떻게 밟고, 어, 밟아가고 있는지를 간단하게 정리해 보았습니다. 저희는 우선 앞에서 소개드린 것처럼 기술력을 확보하기 위해 유능, 어, 유능한 인재를 우선 확보를 했고요. 글로벌 최고 수준의 에이아이 연구개발자를 인재를 우선 확보한 다음에 저희의 개발 역량을 계속 지속적으로 높여갔습니다. 그 지속적으로 개발 역량을 높여가면서 그 역량을 기반으로 여러 제품을 만들어냈고요. 그 제품이 시장에서 과연 통하는지, 그리고 그 제품이 과연 확장이 가능한지, 제품적으로 확장이 가능한지 아니면 지역적으로 확장이 가능한지를 일 차적으로 검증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산타토익이라는 제품을 시장에 내놓고 제품 경쟁력을 한번 소비자와 맞닿아서 저희 제품이 얼마나 시장에 통할 수 있는지를 한국 시장에서 확인해 봤습니다. 그리고 이 산타토익을 일본 시장에 처음으로 진출시켜 봤습니다. 일본에서 과연 우리 한국에서 통하는 이 제품이 글로벌에서 통하는지 한번 확인해 봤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검증하고 국내에서 저희 제품을 가지고 다른 제품으로 확장할 수 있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공인중개사 제품을 런칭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기술력을, 가, 기술력을 담보로 해서 제품 경쟁력을 시장에서 지속적으로 검증을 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일본 진출을 통해서 저희가 노, 어, 쌓아온 경험을 바탕으로 저희는 미국 법인을 설립했습니다. 미국 법인을 통해서 저희는 해외, 해외 사업, 본격적인 해외 사업을 위한 거점을 마련했고요. 이 해외 사업의 거점을 통해서 현재 북미, 중동, 아프리카 시장에 진출하기 위해서 여러 파트너들과 함께 지금 제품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업계 내, 글로벌 업계 내 영향력을 확보하기 위해서 에드넷 챌린지라는 거를 저희가 지금 준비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트리플 에이아이의 이천이십일 년 워크샵, 글로벌 최고 권위 에이아이 학회 교육에서 저희가 스-, 어, 워크샵을 주최, 저희가 주최해서 워크샵을 진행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것들을 통해서 저희는 글로벌 영향력을 지속적으로 확보해 나가고 있고요. 이렇게 해서 저희가 제품 경쟁력과 기술 경쟁력 그리고 시장의 인지도를 세 개를 다 쌓게 되면 저희는 교육 시장의 본질을 변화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리드해 나가려고 합니다. 그것을 하는 어, 저희의 한 문장은 formative assessment입니다. 구글을 찾아보시면 formative assessment라는 단어는 있습니다. 근데 저희가 추구하는 거는 formative learning입니다. Formative learning이란 단어는 지금 세상에 없습니다. Formative assessment는 있고요. 근데 저희는 formative assessment라는 걸 기반으로 formative learning으로 저희만의 경쟁력과 저희만의 제품성 그리고 저희만의 힘으로 세상을, 교육 시장을 바꿔보려고 합니다. 자세한 얘기는 뒤에 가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에서 요약드린 부분을 하나씩 조금 자세히 단계별로 설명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우선 기술력입니다. 뤼이드의 딥러닝 알고리즘은 기존 rule-based 알고리즘과 절대 비교할 수 없습니다. 저희는 에이아이 기반으로 데이터를 수집하고 학습하는 시스템을 갖추고 있고 실력 점수 향상이 최종 목표인 인공지, 인공지능 알고리즘을 뤼이드의 알고리즘이 유일합니다. 그리고 뤼이드는 이것을 기반으로 더 정확하며 저비용으로 확장까지 가능하다는 걸 현재 증명해 나가고 있습니다. 기존에 있었던 semi data driven이나 아니면 뭐 tag base랑 비교했을 때 그들은 확장이 불가능하고 그리고 확장을 한다 하더라도 비용이 굉장히 높습니다. 근데 저희 뤼이드의 제품과 기술력은 낮은 비용으로 확장이 가능하고 예측 정확도와 추천, 추천 학습 효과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무제한 확장성이 가능합니다. 뿐만 아니라 저희는 독보적인 full stack 에이아이 기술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정오답 예측 기능, 그리고 어, 추천 기능, 이런 거를 저희 real time으로 점수 예측을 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모바일 환경에서도 유저가 이탈률 없이 이런 걸 할 수 있다는 것을 계속적으로 증명해 나가고 있습니다. 이런 것을 통해 저희가 갖고 있는 이 full stack 에이아이 기술을 기반으로 저희는 유저가 실정, 어, 유저가 설정한 기간 내에 목표 점수를 달성할 수 있게 해드립니다. 단 그거에 대한 유저가 리소스를 엄청나게 쏟아붓는 게 아니고 유, 유저에게 주어진 시간 안에, 최소화의 시간 안에 유저가 목표하고 있는 점수를 달성할 수 있게 해드립니다. 그렇게 목표 점수를 계속 높일 수 있게 해드리고요. 저희는 이런 기술력을 통해서 에이아이 education에서 저희 업계를 저희가 선두로 나서서 다른 업체가 저희를 따라올 수 있게 만들려고 합니다. 저희가 독보적으로 나가서 앞장서서 등대가 되어서 다른 업계들이 저희를 보고 따라올 수 있는 길도 만들어 주려고 합니다. 저희가 가는 길은 지금까지 어떤 업체도 갔던 길이 아닙니다. 그리고 저희도 어떻게 가야 될지 아직 모르고요. 근데 저희는 저희가 갖고 있는 기술력과 제품 경쟁력을 통해서 이 길을 만들어 나가려고 합니다. 저희가 이 만들어가는 길 중에서 가장 크게 의지하고 그리고 가, 가장 자신 있는 기술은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유저의 목표 점수를 높여줄 수 있다는 것, 그리고 정오답 예측 성능을 지속적으로 높여서 저희가 갖고 있는 기-, 두 기술의 정확도와 성능을 지속적으로 높여서 유저가 설정한 기간 내에 목표 점수를 고려해서 유저 상태의 목표를 달성하는 데 도움이 되고, 그리고 저희가 갖고 있는 컨텐츠와 저희가 갖고 있는 기술력을 기반으로 유저에게 계속 추천해줘서 저희의 정확도를 높여가려고 합니다. 저희가 갖고 있는 기술력은 저희가 자신 있다고 저희 스스로 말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갖고 있는 기술력은 실제로 globally 팔십칠 개의 어, 검증된 업체를 통해서 저희 기술력을 지금 논문을 발제해 놓은 상태이고요. 그 논문의 기술력들은 현재 보시는 바와 같이 NIPS, 이디엠 이런 데 공신력 있는 업체의 논문을 계속 발제하면, 발, 뭐 발제하면서 저희의 기술력을 검증받고 있습니다. 저희만 주장하는 게 아니고 실제로 공신력 있는 업체를 통해서 저희의 기술력을 계속 업데이트 해나가고 있습니다. 기술력을 갖고 있고 제품을 갖고 있고 어떻게 무한정 확장을 해 나갈 거냐, 어떻게 확장을 할 것이냐에 대해서 질문을 많이 받습니다. 근데 저희는 이러한 모든 기술을 에이아이 학습 솔루션 개발에 필요한 이러한 모든 기술을 모듈화를 해놨습니다. 그 모듈화 해놓은 기능의 이름이 저희가 갖고 있는 제품 앞에서 말씀드린 산타 인사이드입니다. 저희는 어떤 학습이든 어떤 시험이든 그리고 어떤 교육이든 빠르게 확장하고 빠르게 도움을 드릴 수 있기 위해 이거를 모든 걸 모듈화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비투비 서비스가 가능합니다. 교육시장에서 컨텐츠를 가지고 있고 현재 globally 교육시장에서 공장, 어, 공룡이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저희에게 요청을 해주시면 저희는 산타 인사이드 모듈화되어 있는 기술을 통해서 plug and play를 통해서 누구나 에이아이 tutor를 개발할 수 있게 해놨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토익, 에스에이티, 그 다음에 에이씨티, 여러 분야, 지맷, 현재 여러분들이 아시는 엘셋, 여러 prep test에 대해서 에이아이 tutor 기능을 제공해 드릴 수 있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는 이러한 기술력을 갖고 있는 회사입니다. 그럼 이러한 기술력이 어떻게 시장에 적용되어 있고 그리고 이 시장 경쟁력이 어떻게 서비스가 고객에게 제공되어 있는지 간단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방금 보여드린 영상이 저희 산타토익이라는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저희에게 되게 레전드고요. 그리고 이 제품은 저희가 시장에서 고객과 소통하는 파일럿 테스트의 역할도 해주고 저희의 매출도 일으키는 제품입니다. 저희는 이 제품을 통해서 다양한 시도와 그리고 지-, 확장, 지역 확장, 제품 확장 모든 것을 해나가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 제품을 조금 더 소개를 드리면 월평균 유저가 지금 십오만 명 정도 사용하고 있고요. 일평균 유저가 지금 만 천 명 정도가 매일 사용하는 앱입니다. 그리고 평균 학습 시간은 세 시간 정도 되고요. 평균 문제풀이 수는 구천칠백 문제입니다. 그럼 이 제품을 사용했을 때 과연 효과가 있느냐 라고 물어보시면 저희 제품을 사용하시게 되면 이십 시간을 공부했을 때 평균 백육십오 점이 상승되게 됩니다. 전통적인 것과 비교했을 때 모든 점수대에서 학원을 다니고 그리고 전통적인 방법으로 교육했을 때는 모든 점수대에서 평균 백사십사 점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거기서 들어가는 시간과 리소스는 저희보다 훨씬 길겠죠.
저희는 이 제품을 가지고 한국에서 시장 고객과 접점을 받은 다음에 소비자의 어, 니즈를 파악한 다음에 제품을 계속 개선해 나가고 있고요. 그리고 이 제품을 가지고 일본에 진출해 봤습니다. 그리고 일본에 진출했을 때 education 앱에서 넘버원 랭킹도 찍어봤고요. 그리고 저희는 지역 확장도 이렇게 했지만 제품 확장도 해봤습니다. 최근에 산타 공인중개사라고 이천이십 년 팔월에 공식으로 출시했고요. 지금 저희는 포트폴리오를 넓혀서 저희가 갖고 있는 모듈화를 어떻게 시장에 적용할지를 계속 테스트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학습 효과가 검증된 에이아이 엔진, 그리고 학습 편의성과 경제성을 갖춘 에이아이 튜터가 현재 자격증 시험이라든지 아니면 한 번의 시험으로 점수, 높은 점수를 받아서 통과되는 시험이라든지 모든 분야에서 지금 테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테스트를 통해서 저희가 교육 시장을 본질적으로 바꾸려고 하고 그거를 글로벌에서든 국내에서든 바꾸려고 하는 거는 summative assessment에서 formative assessment로 변화시키려고 합니다. Summative assessment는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거, 아, 아시는 시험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수능이 될 수도 있고요. 에스에이티, 토익, 토플, 지맷 다 여기에 해당됩니다. 여기서는 어, 학습자를 평가하고요. 그리고 학습자의 점수에 따라서 분류하고 그리고 높은 점수를 받은 학생에게 또는 통과해야 되는 점수를 받은 학생에게 자격증을 줍니다. 하지만 저희가 하려고 하는 formative assessment는 사람을 평가하는 것이 아닙니다. 지속적으로 진단하고 그 사람이 갖고 있는 장점을 발굴해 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수시로 학생을 진단하여서 그 학생이 원하는 학습 목표와 그리고 학교가 원하는 또는 기관이 원하는 학습 목표를 달성하기, 달성할 수 있게 도와줄 수 있습니다. 저희는 러닝 프로세스를 계속 검증하고 진단하고요. 그리고 학교가 갖고 있는 또는 기관이 갖고 있는 커리큘럼을 최대화하고 최적화할 수 있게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네, 네. 글로벌 어, 코로나 영향 때문에 formative learning에 대한 니즈는 점점 높아지고 있고요. 왜 에이아이가 이걸 할 수 있고 기관의 학교에서 할 수 없느냐? 고등교육이 주어진 시간은 총 십이 년입니다. 한국도 마찬가지죠. 초등학교 육 년, 중학교 삼 년, 고등학교 삼 년입니다. 십이 년 동안 학생을 지속적으로 진단할 수 있는 건 사람이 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에이아이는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할 수 있다고 믿고 formative learning을 지금 계속 지속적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실제로 저희는 어, summative learning에 대해서 카플란과 아이비 글로벌이라는 파트너십을 맺어서 summative learning에 대한 역량을 지속적으로 개발하고 있고요. Formative learning을 개발하기 위해서 Ministry Education이랑 tech giant 그리고 대학이랑 협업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저희는 formative learning을 하기 위해 글로벌 파트너십은 이렇습니다. 실제로 엠오유를 맺고 진행하고 있고요. 카플란이라고 아실 겁니다. 천구백삼십팔 년에 설립된 미국 최대 교육기관과 협약을 맺고 있고요. 그리고 커넥미라는 통해서 유에이이 지금 정부랑 협업을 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Stanford University라도 지금 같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formative learning을 하기 위해 글로벌 시장 인지도와 영향력을 높여가고 있습니다. EdNet Challenge라고 최대 규모의 에이아이 ad 데이터베이스를 가지고 현재 칠십팔만 명의 유저가 행동 데이터를 공개해서 현재 에이아이 과학자 그리고 인공지능 과학자가 챌린지를 벌이고 있는 걸 저희가 직접 주최해서 저희의 데이터를 공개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triple 에이아이는 이천이십일 년 워크샵을 저희가 주최해서 시장의 인지도를 지속적으로 높여, 높여가도록 하겠습니다. 글로벌 시장에 거스를 수 없는 흐름을 뤼이드가 주도하겠습니다. 교육 시장에서 그렇고요. 기존의 test prep market은 뤼이드의 산타 인사이드의 창조적 파괴되고 에이아이 tutor 시대로 전환될 것으로 믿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비전을 믿고 그저 믿고만 있는 게 아니라 말로 이야기하지 않고 지속적으로 행동해서 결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clears throat> 누적 투자 금액 천억, 지금 기업 가치는 그보다 다섯 배 정도는 더 되는 것 같습니다. 구체적인 숫자는 말씀은 안 드릴 텐데 정말 아, 우리 대한민국에 <clears throat> 저런 인공지능 새로운 솔루션 기업이 있다는 게 너무 자랑스럽고 뤼이드를 안 지도 저도 이제 몇 년이 지나가는데 정말 앞으로 앞날이 어, 정말 기대가 되는 회사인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뤼이드의 앞날과 우리 발표를 위해 수고해 주신 임정현 부대표님에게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다음 아토머스 김규대 대표님 준비 부탁드리고요. 제가 어, 옆에 그 인플루언서 세션도 잠시 다녀와 봤는데 저희 세션 룸이 가장 핫합니다. 지금 여기 온라인으로 뭐 한 백에서 한 이백 분 정도 지금 두고 계실 거고, 다시 말씀드리지만 향후에도 온라인으로 이게 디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향후에도 어, 계속해서 저희 발표 자료하고 공유 내용을 보실 수 있는 부분 참고하시고 발표하신 분들은 거기에 맞게 네, 집중해서 해 주시길 바라고, 저희가 세 시 반부터 휴식 시간이고 세 시 오십 분까지가 휴식 시간이고 그 다음 세션이 세 시 오십 분에 시작됩니다. 남은 발표는 각각 이제 십오 분 정도에 맞춰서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고요. 어, 핵심 내용 중심으로 네, 발표를 부탁드립니다.